무엇이든 물어보살이라는 프로그램 처음으로 보았는데 내용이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시댁가의 사연을 빠르게 요약해봅니다. 아빠 삼십이 세, 엄마 이십오 세, 귀염둥이 아들은 세 살. 결혼한 지 삼 년 만에 시댁과 연락을 끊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실로 놀랍습니다. 남편이 장손이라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모시고 함께 살았다고 하네요. 그것만으로도 대단하고 대견한데 새로 지은 밥은 남자들만 먹었다고 합니다. 식구들이 먹다 남은 국을 냄비에 다시 부은 후에 며느리한테는 그걸 먹으라고 했다네요. 식당에서도 재활용은 안 하는데 정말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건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설거지할 때 뜨거운 물 쓰지 말아라. 손빨래할 때도 차가운 물로만 해라. 세탁기는 사용금지라 엄두도 못 냈다고 하네요. 정말 어떻게 버텼나 싶습니다. 콩쥐팥쥐보다 더한 일이라며 엠씨들도 황당해하죠. 알고 보니 신랑은 시어머니의 친자식이 아니라고 하네요. 남편이 아기 때 시아버지께서 재혼을 하셨던 거죠. 그래도 행복하게 잘 살 법도 한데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남편은 아주 착하신 분인데 아내가 숨겨와서 전혀 모르고 있었다고 하네요. 시댁과 연을 끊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이렇습니다. 남편은 부모님의 농사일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임금은커녕 생활비도 전혀 못 받았다고 하네요. 시조부님 집에서 같이 사는데 돈 들어갈 일이 뭐가 있냐는 거죠. 먹여주고 재워준다는 명분을 핑계로 한 푼도 못 받고 일만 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엄연히 가정을 꾸리고 사는 가장인데 정말 너무하네요. 남편도 어느샌가 아내의 모든 사연을 알게 되고 참다 못한 부부는 결국 야반도주를 합니다. 그런데 삼 개월 만에 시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시부모님을 다시 뵙게 됩니다. 앞으로는 월급을 잘 주겠다고 약속을 하셨다고 하네요. 그런데 그렇게 받게 된 월급이 단돈 백만 원. 이쯤 되면 완전히 염전노예와 다를 바가 없는 거죠. 심지어는 몸이 안 좋아진 아내가 며칠 친정에 가 있으니까 왜 바쁜 농번기에 일 안 하고 친정에 가 있냐면서 역정을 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편에게는 며느리와의 이혼을 종용했다고 하네요. 끊임없이 나오는 충격적인 스토리에 두 엠씨도 말을 잇지 못하죠. 결국 아내와 아이를 지켜야 하는 남편은 부모와의 연을 끊고 그곳에서 탈출합니다. 지금은 경제적으로 많이 힘든 상황이라고 하네요. 그럼에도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이 정말 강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믿을 수가 없는데 이 방송이 이슈가 된 진짜 충격적인 이유가 지금부터 나옵니다. 수년 전에 남편은 외삼촌에게 간 기증을 했었다고 합니다. 자기처럼 어린아이가 있는 외삼촌을 꼭 살리고 싶었다고 하네요. 다행히 수술은 잘 끝났고 이모 할머니께서는 아들을 살려줘서 고맙다며 신랑에게 무려 일억을 주시기로 합니다. 그중 수술비로 천만 원은 먼저 주셨고 구천만 원을 더 주시려고 하는데 그걸 중간에서 시아버지가 가로채버린 거죠. 자기가 좀 더 보태 아들 집을 사주겠다면서 중간에서 빼돌려버렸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남편은 부모님께 간곡히 요청합니다. 지금까지 못 받은 월급은 안 주셔도 되니 어린 손주 생각해서라도 그 돈은 돌려주시라고 아무리 말씀드려도 지금까지 계속 묵묵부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연까지 올리게 되었던 거죠. 정말 너무나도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엠씨들의 냉정한 솔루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모님과는 연을 끊어라. 돈은 반드시 받아야 한다. 그래도 부모님이 좋게 얘기해서 안되면 법의 도움을 받아라. 혹시 방송을 보고 계실지 모를 부모님께도 한마디 합니다. 분명히 잘못한 거라는 일침과 함께 돈은 돌려주시라고 말이죠. 남편에게는 아내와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철저히 냉정해질 필요가 있다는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며 방송이 마무리됩니다. 너무나도 충격적인 무엇이든 물어보살 팔십 회에 나왔던 사연이었습니다.